오늘은 뉴질랜드에서 육 일째 아침입니다. 조금 이른 시간이죠. 숙소 이동하는 날이기도 하고 뉴질랜드에서는 아마 제일 긴 거리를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한 세 시간 좀 넘게 가야 되는 거리인데 거기서 혹시나 뭐 또 할 게 있나 싶어서 좀 일찍 서둘렀어요. 아니 근데 왜 여기 오니까 딴 거는 모르겠는데 왜 이렇게 자꾸 얼굴에 여드름이 나는지 모르겠다. 스트레스 받네. 공기가 맑아서 젊어지는가? 젊어져서 어릴 때로 돌아가는가? 나 어릴 때도 여드름 별로 안 났는데. 여튼 여기 근처 마트에 가서 또 아침에 가볍게 먹을 거 사서 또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니 선크림 바르려고 봤더만 또 면도하다가 비있네. 여기 여기 여기. 참, 전기 면도기 배터리 충전하는 거 안 챙겨놓은 바람에 아이고 씨. 면도기가 겁납니다. 겁나. 음, 햇살이 강하니까 선크림 좀 바르, 많이 바를게요. 어, 보통 우리나라 말고 외국에는 차에 썬팅을 많이 하면 안 돼요. 불법이에요. 불법이라서 차 유리가 순정 그대로 거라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뜨겁겠어요. 아침부터 이렇게 해가 뜨거울 수가 있나? 제가 지금 갈 곳은 캐슬힐이라는 곳이에요. 약 세 시간 정도 소요 예상이네요. 옆에는 간식들. <laughs> 간식들 엄청 많다. 그러면 출발해 봅시다. 출발! 제 숙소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제가 뉴질랜드에 와서부터는 계속 이렇게 호스텔에 묵고 있잖아요. 다인용 도미토리 방에. 제가 이런 데서는 태어나서 처음 자보거든요. 다인실. 대부분 다인실에 잘 일이 잘 없잖아요. 자봤는데 나름 괜찮은데? 제가 뭐 방에서 하루 종일 있는 스타일도 아니고 제 할 거 하고 방에 들어가서 잠만 자는 스타일이라서 딱히 불편한 것도 없고, 대신 그냥 제가 좀 늦게 들어가면은 사람들이 자고 있으니까 깨지 않도록 최대한 좀 조용히 조심스럽게 행동해야 된다는 거, 그거 말고는 불편한 점이 없었어요. 다음에 혹시나 또 여행 갈 일이 있으면은 다인실 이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대신에 그런 공용 부분을 불편하시는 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좀 저렴한 호텔도 많으니까 그런 데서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시간 여덟 시 사십칠 분이고 세 시간 삼 분 이백오십일 킬로미터 캐슬힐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 오, 쳐다보는 거 봐. 다 온다. 아, 저 뒤에 애들은 밀려서 못 오네. <laughs> 전부 다 내 한번 볼 거라고 이렇게 오는 거 봐라. 이제 갑니다. 야, 야, 그 너희 이렇게 하면 후진은 어떻게 하냐? 밀려가지고. 한류소타 된 기분. <laughs> 어벙벙하네. 어, 저는 운전해서 한 세 시간 걸려서 도착했어요. 여기도 이제 뉴질랜드 남쪽에서는 좀 대표적인 관광지인데, 여기가 영화 반지의 제왕이랑 나디아 연대기 촬영 장소라고 하네요.
엄청 광활하다. 엄청 크다. 여기 오면서 저 멀리서 봤을 때 돌들이 엄청 크길래 처음에는 좀 그런 느낌이었어요. 제가 가보진 않았는데 거기 칠레 이스터 섬에 모아이 상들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이런 느낌일까? 카메라로 보는 것보다는 눈으로 보는 게 더 엄청 멋있긴 하다. 해가 너무 뜨거운데? <laughs> 아, 다음부터는 이 진짜 자외선 강한 나라 갈 때는 긴 팔을 입어야 돼서 긴 팔, 긴 바지를. 좀 덥더라도 그게 더 훨씬 나을 것 같다. 어디까지 가야 되지? 저기 보이는 저거 침 흘리는 것 같은 돌까지만 가볼게요. 방금 옆에 할머니가 올라가긴 되게 힘든데 올라가면 네가 이때까지 봤던 것 중에 제일 멋질 거라고 하는데, 제가 방금 여기까지 와서 차 돌릴라 했거든요. 너무 더워서 돌아가려고 했는데 저 할매 말 <laughs> 할매 하면 돼. 그래서 할머니 말씀 듣고 한번 올라가 본다. 저게 다 풍화작용 때문에 돌들이 둥글게 둥글게 깎였는가 보다, 바람으로. 돌아온 길 보니까, 걸어온 길을 보니까 멋있네요. 아, 이 정도면 한 바퀴 다 돌아본 것 같은데. 야, 할머니 말씀 틀렸는데? 저는 이거보다 멋진 광경을 많이 봤는데 <laughs> 할머니가 여행을 많이 못 다니셨나 보다. 아니면 낚으시려고. 여기서 제 차가 있는데 보여요? 저... 다시 한번 또 걸어갑시다. 야, 이런 돌 잘못 굴러 떨어지면 뭐 소리도 못 하겠네. 여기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침 흘리고 있는 것 같은 바위입니다. 어, 캐슬힐 한 바퀴 잘 둘러보고 나왔어요. 남쪽 뉴질랜드에서 대표적인 관광명소라고 하니까 한번 가보긴 했는데 <laughs> 저는 저한테는 조금 덥고 그냥 사진으로 봐도 괜찮았으려나? 뭐 <laughs> 그랬습니다. 지금은 이제 제 남섬에서 마지막 목적지죠. 크라이스트처치라는 곳을 갈 거예요. 어, 남섬에서 마지막 숙박도 바로 남아있고, 그리고 빌렸던 이 차를 거기서 반납을 해야 되거든요. 보통 뉴질랜드 남섬을 여행하러 오시면 제가 지금 가는 크라이스트 처치에서 제가 처음에 왔던 퀸스타운으로 가는 방향으로 여행을 즐기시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 저처럼 퀸스타운으로 들어와서 크라이스트 처치로 나가는 루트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거는 뭐 딱히 뭐 크게 상관없으니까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여행하시면 될 것 같고, 약 팔십팔 킬로미터 남았고 시간 한 한 시간 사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여기는 차 반납하기 전에 기름을 다시 원상태로 넣어줘야 돼요. 대부분 처음에 만땅으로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만땅으로 놓고 차 반납하러 갑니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두 시까지 반납인데 한 시 오십구 분에 도착했어요. 대박이야, 대박.
목적.
차량 뭐 반납 절차는 딱히 까다로운 건 없었고 별일 없었냐, 기름 가득 채웠냐, 그 정도만 물어봤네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찍어놓고 가겠습니다. 어, 저는 공항에서 우버를 탔어요. 여기 크라이스트처치에서 할 게 뭐 있나 싶어서 한번 보니까 동물원 같은 게 하나 있네요. 윌로뱅크 야생동물보호지역이라고 <laughs> 부르는 데가 있어요. <laughs> 영업시간이 다섯 시까지인데 두 시간이면 충분하겠죠. 들어오니까 이 매점 있고 이제 시작된, 네, 시작되는 데인갑다. 엔트리. 어, 가격은 삼십 불 정도 했어요. 우리 돈으로 한 이만 사천 원. 헐, 아니 오리만 있는 줄 알았더니 오리가 아니라 장어인데? 와, 대박이다. <laughs> 장, 장어를 동물원에서 이렇게 키운다고? 응. 또 오리랑 장어랑 같이 사네? 장어를 키운다고? 그래서 심지어 먹이를 줘가면서까지? 털갈이 중이야? 발바닥 봐. 오리는 이미 너무 많이 봐서 좀 식상하긴 해요. 발바닥. <laughs> 여기는 피딩도 할 수 있다고 그러던데 사람들이 그 모이를 많이 준다. 근데 새들이라서 그런지 털이 와 이래 많이 날리노. 코에 뭐 났어요? 노사연 백조네. 어? 야, 여기 자고 있었구나. 수영하면 얼마나 피곤하겠노. 저기도 좀 자야지. 군데군데. 야, 잘못하면 발로 차겠다, 야. 여기도. 일단 여기까지는 흔히 볼 수 있는, 어이, 놀래라. 아이, 놀래라. 흔히 볼 수 있는 호숫가의 모습이네요. 호수. 저기 보여요? 저기 창, 창가에 창 깔한다. 저 왈라비네. 펜스 있는데. 왈라비는 캥거루랑 비슷한 애들이다 보니까 확실히 야행성인가 봐요. 낮엔 안 돌아다니고 저렇게 그늘에 계속 있네. 염소, 고트.
If you've got cancer, it will get cured.
으, 먹으면서 싸네.
Oh, he's he's
<laughs> 아, 얼굴 한번 안 보여주네. 이 정도면 뭐 거의 조류들을 위한 게 있는 게 아닌가. 아, 저게 그거구나. 카피바라가 이거구나. 여기서만 볼 수 있다는.
In no, yes.
저게 그냥 완전 큰 쥐구만, 쥐. 얘 좀 징그럽다, 너무 커서. 으. 그 닌자 거북이 나오는 스승님 같아요. 으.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여기 와서 본 거 중에 저게 제일 이쁘다. 새끼 오리들, 흰 비둘기들. 어우, 눈부셔. 야, 빛난다. 얘는 뭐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왜 이렇게 생기셨어요? 미용 안 하세요? 아, 여기 좀 옛날 원주민들이 키우던 치킨인가 보다. 음, 음, 못생겼어. 저 어릴 때 학교 앞에서 병아리 사서 집에 데리고 가면 저런 냄새였어요. 어우, 냄새야. 어, 말, 말! 여기 전체적으로 보니까 좀 이발을 안 시켜주네, 애들. 암컷인갑다. 뭐 다 닭이야. 호니. 얘는 수컷이네. 안녕. 제부. 송구 말고 제부. 응, 얘는 동키인가? 맞네. 응, 당나귀. 무슨 생각하세요? 반성 중? 싸웠어, 둘이? 풀길 바래. 라마랑 알파카들이네.
Jeg tror gerne, den vil have. Skal vi lægge den der? Ej, det er til at sige. Nå, den tager den nu pænt.
얘 좀 이쁘게 생겼다. 아, 얘들도 싸는 데만 싼다. 안녕. 수염 뭐야? <laughs> 수염 뭐예요? 수염 일부러 기르시는 거예요? 안녕. 접견. 접견이다. 지금 웃는 접견은 인기가 없구만.
D O C hasn't yet scheduled an eradication program, but as the last of the twenty animals needed to preserve the breed is brought. Pig hunter Bob Page is
조용, 조용, 조용. 누가 떠들래? 조용! 그렇지. 조용. 다 비슷하네. 거기, 거기 같은데? 음, 웨카. 웨카 제 못 나는 새입니다. 못 나는 새. 웨카랑 키위가 왜 못 나냐면 예전에 뉴질랜드에는 포유류라고는 박쥐랑 물개밖에 없었대요. 그래서 새들이 이제 크게 날개짓을 해서 날 필요가 없는 거지. 그래서 저렇게 진화됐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는 무조건 숨은 그리 찾기 잘하는 사람이랑 와야 되겠다. 난 못 찾는 게 대부분인데. 드디어 키위인가? 네.
생각보다 크구나. 드디어 키위. 야, 여기 뭐가 보여? 야, 귀신의 집, 귀신의 집. 어, 놀래라. 아, 그래도 키위 못 볼 줄 알았는데 한 마리 봤습니다. 어, 어떤 느낌이라 해야 되나? 우리나라 닭 구 호 정도 크기? 닭 구 호 정도 크기고 그냥 사진으로 봤던 그대로였던 것 같아요. 근데 저 어두워가지고 또 어떻게 어두운 모습만 보죠? 어떻게 밝은 모습을 보노? 처음에 저는 이렇게 왜 밝은 데 있다가 어두운 데 가면 잘 안 보이잖아요. 그것도 모르고 처음에 너무 어두워서 앞이 안 보이는 거야. <laughs> 뒤에 사람 보고 깜짝 놀랐네 진짜. 와, 귀신의 집보다 더 무서웠어요. 참고로 키위는 여기 뉴질랜드 국조입니다. 국조. 나라의 새, 대표하는 새 키위. 응? 흑조? 뭐 줄까? 밥 줄까? 뭐 공격하는 거가? 둘이 커플이야? 여기 윌로뱅크 야생동물보호구역 다 돌아봤는데 야생동물보호구역으로 하면 안 될 것 같고 야생조류보호구역 이 정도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대부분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조류고 뭐 그 외에 볼 수 있었던 거는 뭐 가축들 수 있잖아요. 말, 소, 염소, 돼지 이 정도? 알파카, 가축들 이 정도? 여기 뉴질랜드 어딜 가나 볼 수 있는 그런 동물들인데 키위 본 건 좀 신기하긴 한데 모르겠어요. 제가 볼 때는 전부 다 오리, 오리밖에 기억이 안 나요. 오리, 오리, 거위. 소요 시간은 한 한 시간 좀 안 걸린 것 같은데, 아니다, 한 시간 좀 넘게 걸렸어요. 아, 이제 어디로 가지? 왜냐면 숙소로 가버리면 거기 주변에 진짜 뭐가 없거든요. 일단 시내로 나갈지 숙소로 나갈지 좀 고민 좀 해볼게요. 저는 숙소로 갈까 하다가 힘이 너무 없어서 오랜만에 한식 좀 먹고 싶어서 한식당에 왔어요. 밥 먹고 숙소 가서 쉴 겁니다.